기업의 회생을 목적으로 하는 기업 구조조정은 채권자들이 손실을 분담해야 하기 때문에 채권자 간의 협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 소수 채권자들의 반대로 인해 회생 가능성이 높은 기업의 구조조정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버티기 문제로 인한 거시경제로의 부정적 외부 효과는 금융위기 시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기 시에는 신속한 구조조정이 더욱 중요하게 됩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우리나라의 기업 구조조정 제도에 대해 살펴보고 개선 방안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업 구조조정 제도는 크게 기업구조조정 촉진법, 기촉법에 의한 워크아웃과 통합도산법에 의한 회생 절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촉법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후 폭증한 기업구조조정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일 년 처음으로 법률화되었습니다. 신속한 구조조정 진행을 위해 대체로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법원과의 연계를 최소화하였고, 기업 구조조정을 지연시키는 버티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구조조정 개시 요건으로 채권자들의 만장일치가 아닌 금융기관 채권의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가 필요한 초다수 결의제를 채용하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법원의 판단 밖에서 조정이 이루어지므로 법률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적용 대상을 신용공여액 오백억 원 이상인 대기업으로 한정하였고, 일정 기간만 발효되는 한시법으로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대기업 구조조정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기촉법의 상시화가 추진되었습니다. 상시화를 추진하면서 해결해야 했던 중요한 과제는 기촉법의 법률적인 문제들을 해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채권자들의 범위를 모든 금융채권자로 넓혔고, 대상 기업의 범위를 신용공여액 오십억 원 이상의 기업으로 확대하였습니다. 또한 채무자 기업만이 기촉법을 신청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기촉법은 상시법으로의 전환 가능성이 커져 기업 구조조정에 대한 상시적인 제도적 지원에 한 발 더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채권자와 기업이 적용 대상이 됨으로써 금융위기와 같은 급박한 상황에서 기업 구조조정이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는 장점은 상대적으로 약화되었습니다. 기업 구조조정을 위해 법원은 통합도산법에 의한 회생 절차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의 절차는 법원 외 절차보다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신속한 구조조정을 지원하기 어렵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최근 Prepackaged Plan이 도입되었습니다. 이는 채무자와 채권자 등 기업 관계자들이 회생계획 개시 전에 미리 회생계획을 주도적으로 작성하면 법원이 그 계획을 심사, 인가하는 역할을 맡게 되어 기업 구조조정 속도가 더욱 빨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통합도산법 이백이십삼 조에 의하면 채무자 부채의 이분의 일 이상에 해당하는 채권자의 경우 회생 절차 개시 신청과 실제 개시 전의 기간 동안 회생계획안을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 역시 소수 채권자의 버티기 문제를 피해갈 수 있는 신속한 구조조정 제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실제 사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회생 절차의 소요기간이 어느 정도 단축될지 가늠하기 어렵고 위기 시 다수의 구조조정 기업을 대상으로 얼마나 적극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지는 아직 의문입니다. 금융위기 시 신속한 기업 구조조정을 위해서는 기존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먼저 기촉법의 경우 평시와 금융위기 시에 서로 상이한 수준의 제도를 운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위기 시에는 채무자뿐만 아니라 채권자도 구조조정 신청이 가능하며 채권자들의 동의 요건도 완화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초기 기촉법처럼 법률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특수한 상황인 경우에만 적용 가능하고 적용 대상 기업의 범위를 엄격하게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통합도산법의 경우 무엇보다 최근 도입된 Prepackaged Plan의 성공 사례를 축적하는 것이 중요하고 구조조정의 신속성을 높이기 위해 미국의 삼백육십삼 조 자산 매각 조항을 도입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즉, 법원에 의해 모든 권리관계가 정리된 자산을 빠른 시간 내에 매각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신속한 기업 구조조정을 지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융위기 시 부실 확산의 단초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신속한 기업 구조조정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를 적절히 지원할 수 있도록 기업 구조조정 제도를 미리 마련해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